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은 일본 막부로 플레이할 때 이제 중요한 이벤트인 메이지 유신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빅토리아 쓰리 게임 내에서는 이제 메이지 유신 이름이 아닌 이제 명예로운 유신이라고 이제 적혀 있는데, 이 명예로운 유신을 어떻게 시작하고 어떻게 진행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일단은 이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를 시작하기 위해서는 막부 세력이죠. 이제 정치 탭에 가서 정부를 눌러보시면 이 막부 세력이 있는데, 이 막부 세력을 한번 여권에서 야권으로 이제 내보내야 돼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한번 내보내 볼게요. 이제 막부 세력이랑 뭐 사무라이 세력까지 내보내고 아무 세력이나 여권에다가 집어넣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넣고 게임을 진행해 볼게요. 일단 진행하다 보면 이제 일지 항목에 이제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가 뜨죠. 그래서 이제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의 조건을 보면 이제 아래 다섯 가지 조건을 십 년 동안 만족해야 된대요. 이제 조건들이 다섯 가지가 뭐냐면, 막부가 권세 상태가 아닌, 권세 상태 같은 경우는 정치력이 이십 퍼센트를 넘어가면 안 돼요. 이제 여기 설명이 돼 있는데, 정치력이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이해 집단은 권세 이해 집단으로 간주됩니다. 그러니까 막부의 정치력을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떨어뜨려야겠죠, 여러분이. 그 다음에 뭐 정부에 속하지 않으면 당연히 야권에 소속돼 있으니까 지금은 이제 만족이 됐고요. 그리고 반란분자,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분이 법을 제정하다 보면 이제 어, 특정 이해 집단이 이제 반란을 일으키려고 하잖아요. 그런 상태가 되면 안 됩니다. 근데 그런 상태가 되게 되면 이제 진행도가 진행되다가 멈추게 돼요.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평화 상태는 이제 다른 국가랑 뭐 우리 반란분자랑도 싸우는 거 포함이죠. 다른 국가랑 뭐 전쟁을 하면 안 돼요. 전쟁을 하게 되면 또 진행도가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간토 지역을 완전히 보유함. 이거는 뭐 지금 보유하고 있으니까 뭐 그렇게 어려운 조건은 아니에요. 사실 어려운 조건이 첫 번째랑 두 번째죠. 거의 세 번째도 약간 연관이 되긴 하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내쫓게 되면 정부의 정통성이 이렇게 낮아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뭐 무슨 법을 제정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저 조건을 만족시키면서 이제 정부의 정통성도 살리기 위해서는 이 막부 세력하고 이제 똑같이 이제 플러스 원 플러스 원이죠. 막부 세력이랑 사무라이 세력의 이제 정치력을 좀 떨어뜨려야 됩니다. 이제 사무라이 세력 같은 경우는 뭐 정치력이 높지 않아서 뭐 큰 문제는 안 되는데, 이제 양반이 이제 막부가 이제 반란을 일으킬 때 약간 원 플러스 원 개념으로 사무라이도 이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러니까 그게 좀 약간 어렵긴 한데, 이제 제가 이제 영상에서 올렸죠. 어떻게 이제 막부의 반란을 초반에 제압하면서 이제 농노제 폐지까지 진행하는 영상을 올렸으니까 그 영상을 보시고 초반에 아예 이제 일부러 초반에 이제 막부 세력이랑 사무세, 그 사무라이 세력을 이제 도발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그 영상에서 농노제 폐지를 하고 이제 영국한테 강제로 이제 시장 개방을 당해서 무역 정책이 이제 자유무역으로 바뀌었죠. 그렇게 해서 이제 농노제 폐지까지 하면 이제 막부 세력이랑 사무라이 세력이 이제 백 퍼센트 거의 이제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리고 뭐 반란 상태가 치명적이라서 막을 수도 없어요. 농노제 폐지를 계속하고 있으면. 근데 그 상태에서 이제 반란 세력을 이기는 영상을 제가 올렸으니까 아까 말한 대로 그 영상을 참고하시고 그 영상을 똑같이 하신 다음에 제 영상을 따라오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그 초반에 반란을 이제 진압한 상태로 다시 시작을 할게요. 이제 제 영상을 보셨다면 이제 막부 세력이랑 사무라이 세력의 반란을 이제 진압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상태가 되면 이제 막부 세력이랑 사무라이 세력이 정치력이 영 퍼센트가 됩니다. 사실 이제 뭐 시간이 지나면 회복은 되는데, 이 회복되기 전에 여러분이 이 막부의 세력을 최대한 더 줄여놔야겠죠. 그래서 이 막부의 세력을 줄이기 위해서는 이제 여러 가지 법을 제정하면 됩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세습관료제를 이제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막부의 정치적인 힘이 늘어나는데, 이거를 뭐 임명관료제로 아니면 뭐 선출관료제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소작농 부역도 막부의 힘을 늘려주기 때문에 전문 직업군으로 바꿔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경찰 조직도 이제 지역 경찰도 막부의 힘을 이제 십 퍼센트 주기 때문에 전문 경찰로 넘어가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걸 왜 초반에 저희가 일, 일부러 막부 세력이랑 이제 사무라이 세력을 반란을 유도하고 이제 진압을 했잖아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유도한 거죠. 이렇게 왜 하냐면 초반에 빠르게 이제 막부와 사무라이의 힘을 이제 정치력을 제압하는 것도 있지만 이유가 당연히 이제 법을 제정할 때 저희가 이제 농노제 폐지를 지금 제정하고 있는데 이 농노제 폐지를 제정한 이후에 뭐 예를 들어서 전문 직업군을 제정하고 뭐 전문 경찰을 제정해도 막부가 바로 반란을 일으키지 못해요. 그러니까 일정 시간이 흘러야지 다시 반란을 일으키지 이제 바로 반란을 못, 못 일으키기 때문에 여러분이 막 전문경찰이랑 뭐 인명관료제 뭐 제정해도 이제 막부는 계속 불만 상태인데 이제 분노 상태인데 반란을 일으키진 못해요. 그러니까 정말 좋은 거죠. 초반에 이제 제압해버리면 얘가 화가 나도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이 막부의 힘을 줄이는 법을 다 제정하시고 그래도 이제 막부의 힘이 만약에 이십 퍼센트 이제 권세의 기준이죠. 이십 퍼센트를 넘어간다. 그럴 때는 이제 여기서 권위를 사용하셔서 이 억압을 해주세요. 이제 억압을 하게 되면 정치력이 이제 늘어나지 못하고 오히려 약간씩 줄게 되니까 여러분이 그거는 이제 상태를 봐서 이제 이십 퍼센트가 넘으면 억압을 하시고 아니면 계속 꼴보, 꼴보기가 싫다. 그럼 계속 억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가 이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이제 막부를 이제 야권으로 쫓으면서 보시면 이제 이 상태를 이제 십 년 동안 유지를 해야 되는데 사실 뭐 어렵지 않죠. 일단은 야, 막부를 <laughs> 일단은 말 그대로 약간 조져놨으니까 여러분이 이제 하고 싶은 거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메이지, 그러니까 명예로운 유신이 이제 그 저희가 명예로운 유신을 마무리하는 연도죠. 그거에 따라서 약간이 바, 약간 내용이 바뀌는데 여, 여러분도 알고 제가 아는 이제 메이지 유신 이벤트를 이제 메이지 천황이 이제 즉위하는 이벤트를 보시려면 이제 명예로운 유신을 천팔백육십칠 년 그리고 천구백십이 년 그 사이에 여러분이 이벤트를 완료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야지 이제 좀 좋은 이벤트가, 예를 들어서 이제 지도자를 여러분이 선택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기업가 아니면 뭐 지식인, 그리고 그 이벤트를 완료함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이벤트가 뜨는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유신을 빨리 진행하셔서 천팔백육십칠 년 이전, 아니 너무 늦게 해가지고 뭐 천구백십이 년 이후 하시면 이제 메이지 천황이 이제 즉위하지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천팔백육십칠 년 이전에 여러분이 유신을, 이 이벤트를 마무리하게 되면 메이지 유신이 아니고 약간 고메이 유신이라고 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지도자가 군부 세력이고 약간 내성적 이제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별로 좋은 지도자는 아닙니다, 사실. 그래서 여러분이 어 굳이 뭐 천팔백육십칠 년 딱 맞춰서 하실 필요는 없고, 여러분이 이제 일본 막부를 이제 발전시키고 전쟁도 하시면서 이제 세력을 이제 키우면서 열강으로 진입하겠죠. 그렇게 해서 천천히 해서 천구백십이 년 이전에만 여러분이 이벤트를 발생하게 하면 됩니다. 뭐 아니면 난 상관없다, 난 군부 소속 지도자도 상관없어, 이러신 분들은 천팔백육십칠 년 이전에 그냥 해버리세요. 그러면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저가 이제 제가 이제 천팔백육십칠 년 이후에 이제 메이지 유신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자, 천팔백육십칠 년도가 이제 됐고, 이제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가 거의 완료가 됐습니다. 네, 지금 일본 막부의 상태는 이제 다른 나라랑 거의 전쟁을 안 했어요. 그래서 오로지 이제 내수 경제로 지금까지 진행을 했는데 사실 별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은 이렇게 하시지 마시고 이제 전쟁도 하시면서 뭐 괴뢰화도 시키고 이렇게 해서 뭐 인구라든지 아니면 그 자원 같은 거를 좀 일본 본토가 아닌 다른 지역에서 가져오셔야 돼요. 사실 뭐 일본 본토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그래도 예를 들어서 뭐 염료라든지 아니면 뭐 담배, 뭐 설탕, 그리고 뭐 커피 이런 거는 사실 그 본토 세력이 이제 수확하는 게 아니고 약간 식민지나 아니면 저희가 점령한 땅에서 가져오는 게 낫기 때문에 사실 본토의 그 인구들은 아무래도 공장에 투입되는 게 낫겠죠. 공장에 가서 일을 하는 게 낫고, 저희가 점령한 땅이라든지 그 비편입주 이런 땅에서는 아무래도 전원 쪽에서 그 자원 같은 거를 캐서 본토에 갖다 주는 게 더 좋겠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원래 염료 같은 경우도 이제 다른 데서 가져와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내수경제로 진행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막 규슈, 추고쿠 이런 데서 이제 <laughs> 캐고 있어요. 이런 거는 별로, 아니 뭐 나쁜 건 아닌데 사실 좀 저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를 해서 그런지, 다른 나라를 좀 많이 해서 그런지 막 염료 이런 거를 막 본토에서 캐면 뭔가 그 손해보는 느낌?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자, 아무튼 이제 일본 막부가 이렇게 됐고, 이제 보시면 이제 막부 세력을 완전 쪼그라뜨렸어요. 육 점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리고 이제 기업가랑 지식인을 이제 정부의 여권을 다 차지하도록 만들었고, 그 다음에 법은 이제 웬만한 법은 다 제정을 했습니다. 뭐 군주정 같은 경우는 바꾸시면 안 되죠. 이제 메이지 유신 이벤트를 봐야 되기 때문에 군주정은 냅두고, 그다음 제한선거권, 그리고 다문화, 그 다음에 임명관료제로 바뀌었죠. 이제 선출, 그러니까 세-, 세습관료제였는데 임명관료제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뭐 자유보장, 그리고 이제 경제체제는 이제 전통주의에서 자유방임주의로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무역정책은 이제 처음에 이제 고립주의였다가 이제 강제로 이제 영국한테 시장 개방을 당하면서 자유무역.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중상주의로 갔다가 보호무역주의로 갔어요. 왜냐면 이제 여러분도 아시는 이벤트죠. 이제 곡물법 이벤트를 하기 위해서는 중상주의로 이제 법을 제정하고 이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법이 제정이 돼 있으면 곡물법 이벤트가 뜨지 않습니다. 곡물법은 다 아시죠? 예산에서 이제 곡물을 소비세로 지정하고 이제 곡물 자체를 수출 장려로 설정하시면 이제 곡물법 이벤트가 발생을 하는데, 저는 그 이벤트를 보려고 이제 중상주의로 갔다가 이제 보호무역주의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막부 세력이 이제 시장 자유주의자로 바뀌었죠. 시장 자유주의자로 바꾸려고 이제 곡물법을 전했고요. 자, 그 다음에 뭐 인도조세, 식민지 수탈, 그 다음에 뭐 전문경찰, 그리고 공립학교, 보건체계는 아직 건드리진 않았는데 나중에 이제 국립건강보험으로 이제 갈 거고, 그 다음에 집회의 자유, 농노제 폐지, 그 다음에 이쪽은 여러분이 나중에 이제 조금 이제 영향력이, 행정력이 좀 넘친다 싶으면 이쪽도 이제 올려주시는 게 좋은데, 사회보장제도 같은 경우는 사실 안 올리셔도 돼요. 뭐 구빈법까지 올려도 뭐 괜찮다고 하는데 저는 구빈법도 안 합니다. 돈 아까워요. 아무튼 그러니까 구빈법 할 돈으로 건물을 열심히 지어가지고 이제 그쪽에 다 취직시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이제 일본 막부 같은 경우는 국경 폐쇄인데 이제 이주 통제 철폐로 바꿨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법을 설명하는 것을 왜 설명하냐면 이제 나중에 설명드릴 것을 미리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한번 나중에 제가 이제 메이지 유신을 설명할 때 제가 설명했던 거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법을 다 제정을 했고 저는 자, 그러면 진행을 해볼까요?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 거의 다 됐어요. 이제 육십칠 년 맞추려고 조금 노력은 했는데 사실 육십칠 년 맞출 필요 없고 여러분은 이제 육십칠 년만 좀 약간 넘어가시면 되니까 전쟁도 하시고 이러면서 저처럼 바보짓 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해서 명예로운 유신 이벤트가 이제 완료가 됐죠. 사실 이 명예로운 유신이 완료가 되면 세 가지 과제를 줘요. 여기 보시면 이제 세 가지, 그 세, 세 개 완료가 돼야지 이제 메이지 유신 이벤트가 완료가 되는데, 그 세 가지가 뭐냐면 사무라이 철폐, 그 다음에 쇄국 종료, 그 다음에 일본 산업화, 이 세 가지의 이제 항목을 주는데 이 항목을 다 완료해야지 이제 메이지 유신 이벤트가 뜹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세 가지를 다 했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면 사무라이 철폐 같은 경우는 병영에서 생산 방식이 최소한 전열보병, 그러니까 비정규 보병이 아닌 전열보병 이상이 돼야 될 거고요. 저는 지금 척후보병이라서 뭐 상관없죠, 아예. 그 다음에 사무라이의 정치력이 이십 퍼센트 미만이 돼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사무라이 철폐가 완료가 되고, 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쇄국 종료. 아까 제가 법에서 설명드리면 드렸죠. 이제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전통주의였죠, 처음에. 이거를 탈피해야 돼요. 전통주의를 다른 법으로 바꾸던가 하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고립주의였는데 다른 법으로 바꿔야겠죠. 이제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법으로 바꿔주시면, 바꿔주시면 됩니다. 뭐 자유무역이야 뭐 시장 개방 당하면서 그대로 바뀌는 거니까 뭐 자유무역 그대로 놔두셔도 되고, 그 다음에 고물법 보실 분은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중상주의, 그 다음에 뭐 나는 관세 수입을 좀 얻고 싶다 그러면 보호무역주의, 그 다음에 이주 쪽에서도 이제 국경 폐쇄죠. 이거를 이주 통제나 이주 통제 철폐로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쇄국 종료가 이제 또 와-, 완료가 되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일본 산업화 같은 경우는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 그 류쿠랑, 그러니까 류쿠 제도랑 홋카이도 쪽을 제외하고, 하고, 하고였나? 아니면 그 일본의 다섯 개 주 이상일 거예요, 조건이. 그 주가 그 도심지 레벨이 오 레벨 이상 되셔야 될 거예요, 단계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전에 제가 말해드렸죠. 류쿠랑 홋카이도는 이제 일 단계인데 나머지 주가 이제 간사이는 사십팔, 추부는 이십팔, 그 다음에 간토는 이십오, 도호쿠 십육, 규슈 이십, 슈고쿠 구, 시고쿠 칠. 다 조건이 완료가 됐죠. 도심지 레벨이 다 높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서 일본 산업화가 완료가 됐죠. 그래서 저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다 만족했기 때문에 바로 메이지 유신 이벤트가 뜨게 되는 거예요. 그 여러분이 만약 하나라도 만족을 못했으면 이 그 조건을 만족시키고 이제 메이지 유신 이벤트를 보시면 됩니다. 자, 메이지 유신 이벤트가 발생하면 이제 메이지 황제가 이제 군주로 등극을 하는데 이제 특성이 좋은 특성이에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두 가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이제 기업가를 총애한다든지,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의 이해 집단 힘이 늘어나죠. 그리고 아니면 지식인, 그러니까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집단에 힘을 실어주시면 되고, 아래쪽에 나온 내용은 똑같아요. 수도주가 간토, 그 다음에 막부의 이름이 지주로 바뀐다. 그리고 요시후루 쿠조 같은 경우는 양반 집단의 리더인데 제가 고물법으로 시장 자유주의자로 바꿨는데 죽인다네요. 죽서수 뭐 줬죠? 그 다음에 사무라이 몰락 이벤트가 발생합니다. 일단 저는, 어, 이 아래쪽을 선택해 볼게요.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이제 정부에 고시, 그 정부 탭에 가시면 이제 황제가 바뀌었죠. 메이지 야마토로. 그 다음에 이제 기업가 소속이고, 아까 제가 선택한 거 이해 집단 지도자, 지도자로서 이십 퍼센트의 이해 집단 인구층 유치. 그 아무래도 저 지식인을 선택했으니까 지식인을 더 주겠죠. 그 다음에 이게 좋죠. 기술 전파. 통치자로서 이제 기술 전파 십 퍼센트가 붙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 메이지 유신 이벤트로 이제 지도자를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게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뭐 공화주의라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메이지 유신이 이제 나오죠. 일지 항목 세 개 완료. 제가 말한 거 완료했으면 이제 사무라이의 몰락. 이제 군부개혁에 성공해서 이제 사무라이 철폐죠. 약간 군부개혁에 성공해서 이제 사무라이 전사 계급이 현대화 되어가는 우리 사회에 설 자리가 없다. 첫 번째랑 두 번째가 있는데 사실 첫 번째를 고르시면 별로예요.
어, 왜냐면 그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 주간 혁신 획득 배율 이 이십오, 이십오 퍼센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저도 정확한 건 모르는데 아무튼 너무 큰 것 같아요. 뭐 혁신을 줄인다고 하니까 군사 쪽. 그러니까 저는 차라리 급진파를 먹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급진파를 좀 관리해 줬기 때문에 충성파가 엄청 많죠. 사 점 일육 엠 그리고 급진파는 사백칠십 케이 차이가 엄청나기 때문에 저는 아래쪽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메이지 유신이 완료. 유신 일본. 이제 아무래도 모든 이벤트를 다 끝냈기 때문에 이제 개혁된 군대, 문호를 개방해서 인정, 인정받은 나라, 새로운 사회, 이제 세 가지 이벤트를 다, 그러니까 일지를 다 완료했으니까 이런 이벤트가 뜨는 거겠죠. 여기서 세 개 아무거나 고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뭐 그 조선을 <laughs> 침략할 명분을 얻는다는 거죠. 그리고 십오 퍼센트의 주간 혁신, 아까 군사 혁신에 대한 플러스 십오 퍼센트네요. 그 다음에 뭐 두 번째는 뭐 영향력이 높아지고 관계 개선 속도라든지 관계 훼손 속도가 빨라진대요. 근데 이건 뭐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세 번째, 오 년 동안 일본 철도를 현대 일본 철도, 이건 나름 괜찮죠? 오 년 동안 사십 퍼센트의 철로 건물 처리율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아니면 세 번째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 영향력이 뭐 필요하신 분들은 뭐 하셔도 되겠지만 이건 뭐 개인의 선택이니까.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이제 명예로운 유신, 이제 해서 메이지 유신 이벤트를 보는 법을 다 설명해 드린 것 같아요. 이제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굳이 천팔백육십칠 년에 이벤트를 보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이 충분히 이제 게임을 진행하시고 이제 필요하실 때 이제 메이지 유신 이벤트를 이제 완성시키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기존 일본이랑 다른 점이, 기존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초록색이었죠. 뭐 풀 색깔 이런 색깔이었, 풀 색깔이었는데 이제 빨갛게 바뀌었습니다. 빨갱이가 됐죠. <laughs> 아무튼 자, 그리고 국기도 바뀌었어요. 이제 원래 지금 현대 일본 국기랑 똑같죠.
자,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국가, 어, 이제 이번 다음 국가는 아무래도 예, 예전에 제가 그 프로이센으로 대독일을 형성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번에 만약에 또 올리게 되면 이번에 반대로 오스트리아로 이제 프로이센을 흡수해서 대독일을 만드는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고, 아 그리고 어, 그 더블유씨죠. 이제 전세계 장악하는 거. 또 제가 예전에 한번 했었는데 그 파일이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 다음에 또 다시 한번 <laughs> 해가지고, 사실 열강으로 예를 들어서 뭐 이쪽에 뭐 영국이라든지 뭐 프랑스, 오스트리아, 뭐 프로이센, 미국도 어렵지는 않고, 아무튼 열강으로 하면 사실 패권국 달성하기가, 그러니까 더블유씨죠. 달성하기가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약간 좀 약한 국가로 이제 그 더블유씨를 하는 게 어려운데, 조선 같은 경우는 뭐 약한 국가가 아니죠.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제가 보여드리게 되면 열강보다는 좀 힘들지만 나름 더블유씨 하기가 괜찮은 나라기 때문에 만약에 더블유씨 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하면 뭐 조선으로 한번 해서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